야, 야. 너 힘들어. 왜, 왜 엄마한테 그래? 왜, 왜, 호이야? 아고. 어, 애기 떨어져. 어우, 어우. 애기 떨어져. 야, 야. 애기 떨어져. 어허. 어. 호이 천천히 떨어져.
왜? 아, 아! 엄마 손을 왜 물어? 엄마 손을. 엄마 손을 왜 물어? 오빠한테 물 저기 하고 왜 엄마한테 화풀이해? 어? 왜 엄마한테 화풀이해? 어, 가서 오빠랑 놀아. 엄마를 왜 물어? 아유, 아이고, 씨. 엄마를 왜 물어, 이 새끼야. 루이. 어구, 더워. 어구, 더워. 에어컨 틀어놨잖아. 호이. 엄마 물을 거야? 어? 엄마 손 여기 아야 안 해. 엄마 물을 거야? 엄마 물을 거야? 아주 장꾸가 됐어, 이게. 호이. 엄마 물을 거야? 이거 봐봐. 잘못했지? 우리 애기 많이 컸네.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. 허이. 허이. 호이. 호이, 엄마 손. 엄마 손. 아직 이거 할 줄 몰라요. 아직 손 할 줄도 몰라요. 그치? 엄마 장난감 줄까? 장난감인데, 그거. 간식 끼워 먹는 건데, 간식 끼워주면은 간식은 안 먹고 장난감만 갖고 놀아? 갈갈갈갈갈갈 하고 있어, 우리 애기. 그거 먹는 거 아니잖아, 호이야. 야, 장난감인데 왜 그래? 루이 공. 안 해?
호이야. 호이야, 호이야. 뭐 이거 도망갔어. 호이. 장난감인데. 우리 루이 지쳤어. 어허. 근데 그거 까까 꽂아 먹는 건데, 호이야. 어? 까까 없어, 거기는. 왜 그거에 꽂혀서 그래? 응? 아까 거기 까까 꽂아갖고 까까 냄새 나가? 호이. 그만! 호이 거야? 응? 호이야. 그거 호이 거야? 까까도 아닌데 뭘 그렇게. 까까 냄새나? 너 발 빨고 있지, 발. 호이 아줌마. 호이 아줌마, 등 돌리고 먹어? 아줌마, 등 돌리고 씹어? 아줌마, 장난감인데, 그거는. 거기서 까까 맛나. 아까 까까 꽂아갖고. 어휴. 루이. 까까 먹을까? 까까 먹을 사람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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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앉아. 호이, 깎아 먹으려면. 옳지. 기다려. 엄마 깎아줄게. 기다려. 루이, 얼른 와. 호이, 깎아. 루이, 얼른 와.
아우, 맛있죠? 루이 얼른 와. 루이 얼른 와. 루이 얼른 와. 애기가 다 먹네. 앙. 맛있어, 호이야? 호이. 음. 그만. 그만. 그만 줄 거야. 뭐 더 줘? 그게 무슨 소리야? 더 달라고? 안 돼. 그만 먹어. 그만. 엄마 그만했어. 흥? 흥이야? 흥이야? 응? 흥이야, 애기? 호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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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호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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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있을까? 없네. 이쁜 호이. 음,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 배탈 나. 좀만 먹어야지. 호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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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리. <laughs> 그만 먹어. 없어. 그만. 그만. 오빠 힘들대, 호이야. 루이. 우리 루이는 대리석하고 혼연일체가 돼버렸네. 아이고, 힘들어. 에어컨 틀어놨는데 뭐가 힘들어. 얼른 와. 깎아줄게. 깎아도 안 먹어요? 거기 있을 거야? 응? 거기 있을 거야? 거기 있어, 그러면. 호이, 호이, 호이. 빠이빠이 해. 빠이빠이. 끝. 끝, 안녕. 야.